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삼월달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의 십구 번의 심경 변화 문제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심경 변화는 이 위쪽에서 이제 어떤 심경이 나오다가 뒤쪽에서 약간 좀 반전이 발생을 하니까 이 흐름을 좀 파악을 하시면서 보시고, 일단 내용 자체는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사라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면서 콤마 콤마로 동격으로 설명하는 말이 등장을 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이제 구조에 대한 것도 잘 보셔야 돼요. 어떤 사람이냐? Young artist입니다. 젊은 예술가죠. 네, 뭐를 가지고 있는? With a love, 사랑을 가지고 있는. 뭐에 대한 사랑이냐? Painting 그랬으니까 그림 그리는 거, 이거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젊은 예술가인 사라는 enter 됐습니다. 우리 enter라는 단어가 어디 들어가는 건데 타동사로 사용돼서 뒤에 바로 목적어를 취해야 되죠. 여기 전치사 into 같은 단어 살짝 써놓으면 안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그럼 이제 어디에 참가를 했냐면 local, 지역의 art contest니까 뭐 미술 그림 그리는 대회에 참가를 했습니다. 여기까지 괜찮고요. enter라는 단어 하나 주목하시면 됩니다. as라는 접속사로 연결을 하면서 콤마까지 일단 끊어놓고 보니까 뭐 하면서냐, 그녀가 look at, 볼 때. 근데 뭐를 볼 때냐면 amazing, 놀라운, 놀라움을 주는 하고 ing로 쓰고 있죠. amazed 안 돼요. 그 놀라운 예술 작품들을 볼 때. 그 다음 뒤쪽에 보니까 pp 형태로 꾸며주고 있거든요. made, 만들어지게 된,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 이렇게 pp 형태로 뒤에서 꾸며줄 때는 여기 사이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빠져 있으니까 which, 그 다음 과거로 were를 써야 되겠죠. 앞에 있는 artworks가 이제 복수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의 생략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 놀라운 예술 작품들을 볼 때 그녀의 confidence는, 자신감은 dropped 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자, 일단 뭐 문장 잘 이해됐고요. 여기서는 pp 형태에 대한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어, amazing도 ing도 좀 기억하시고 현재 분사. 자, 그녀는요, quietly, 조용하게 thought, 생각했습니다. 일단 동사를 꾸미기 위해서는 중간에 부사가 끼어 들어가죠. 그래서 부사로 이렇게 꾸며주고 있고요. 그럼 그녀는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생각했냐? 여기에 이제 어, 작은 따옴표를 쓰면서 간접, 아, 직접 화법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내가, 그녀죠. might not win an award. award가 이제 상인데 그 win이 이제 이기다가 아니라 이 win이란 단어가 받다, 얻다라는 말로 사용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상을 받지 못할지도 모르겠구나, might, 뭐 뭘지 모르겠구나 라고 조용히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단 조금 긴장되고 뭔가 조금 답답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그, 어, 그 다음에 그 순간이 있는데 뭐의 순간이냐면 judgment란 단어가 원래 판단이란 말로 많이 사용되는데 지금은 심사, 심사하는 거겠죠, 심사. 그래서 그 대회에서의 어떤 심사의 그 순간이 arrived, 도착했습니다. 자, 심사의 순간이 왔습니다. And 그리고 the judge라는 단어가 심사위원들을 가리키는 말이죠. 심사위원들이 그 다음 began, 시작했는데 이 begin이라는 동사의 특성은 뒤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기도 하고 또는 to부정사를 써도 괜찮잖아요. 이 announcing, 알리다 라는 건데 발표하다, 알리다. 그럼 우승자를 발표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One by one, 한 명씩 한 명씩. 자, one by one, 한 명씩 우승자를 발표하는 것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중요한 부분 하나 등장하거든요. 자, 요 부분 하나 또 건져 가셔야 되겠습니다. 뭐냐면 우리 it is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하는 게 있죠. 강조 구문. 그러면 it is that 사이에다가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집어넣으면 이게 강조하는 구문이 되는데 요걸 조금 잠깐 옆에다가 이제 단어에다 한번 정리를 좀 해보면 우리 not A until B라는 구문이 있거든요. Not A until B. 요게 이제 직역을 하면 A 아니다, B 할 때까지는 이런 표현 되죠. 그렇죠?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해석이 되는 게 더 맞냐면 B 하고 나서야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비로소 A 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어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석할 때 뒤에 있는 B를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어지는데 이때 이게 이제 어떻게 문장이 좀 전환이 되어지냐면 여기에 not하고 until이 한 덩어리에 짝이다 보니까 until이 B를 데려갑니다. 그러면서 not until B라고 하는 덩어리까지 같이 앞으로 가고 난 다음에 뒤쪽에 이제 A 부분이 등장을 하는데 이때 여기 사이에다가 it is 그 다음에 여기 that 이라고 하는 강조 구문을 넣어가지고 그 사이에다가 not until B라는 구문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B 하고 나서야 비로소 A 하다라고 해석이 되면 되겠죠. 똑같이. 자, 됐죠? 이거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또 다시 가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 not until the end니까 끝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그녀는 들었다. 그녀의 이름을 들었다 라는 거죠. 괜찮죠? 자, 요거 문장 전환하는 연습은 좀 많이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not, on, uh, not until the end, 끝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그녀는 들었다. 그녀의 이름을. 그래서 거의 끝날 때쯤이 돼서야 그녀의 이름을 들었는데 그러면 이름을 들었다는 얘기는 상 받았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head는 우두머리인데 뭐의 우두머리냐? 그 심사위원회 우두머리니까 뭐 심사위원장 정도가 됩니다. 심사위원장이 말했습니다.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사라 파커 씨. 당신이 won first prize, 일 등상을 받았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당신이 일 등을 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는 좋아했어요. 뭐가 좋았냐? The uniqueness. Uniqueness는 독창성입니다. 독특함이니까 그 독창성이 좋았습니다. 당신의 작품의 그 독창성이 좋았어요.
자, 사라는요, 여기 overcome이라는 단어가 원래 우리가 이제 극복하다라는 뜻으로 알고 있는 단어인데, 이게 이제 극복하다 말고 압도하다라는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꼼짝 못하게 되다 이런 느낌도 됩니다. 꼼짝 못하게 되다. 그래서 사라는요, 꼼짝 못하게 되었습니다. 압도되었습니다. 뭐로? 기쁨으로. 기쁨으로 압도되게 되었습니다. 괜찮죠? 여기 부분 해석 좀 잘 해주시고. 그리고 그녀는 couldn't stop smiling 이라고 썼는데, 우리 또 이제 stop이라는 동사의 특성, stop 다음에 뒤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쓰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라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stop 다음에 뭐를 쓰면, to부정사를 쓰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춰 서다라는 뜻이 되니까 완전히 다른 뜻이 됩니다. 멈춰 서다. 자, 그렇다 보니 지금은 미소 짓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쓰려면 요 ing를 꼭 써야 되겠다 라고 하는 거 좀 체크를 해두시면 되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웃을 수밖에 없었다 라는 거예요. 웃는 것을 멈출 수가 없었다 라는 것은. 자, 여기 이제 was overcome이라고 하는 부분도 좀 중요 표시 한번 해두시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 정리. 이러한 experience, 이러한 경험은 meant, 의미했습니다. mean의 과거입니다. 의미했습니다. 네, more than, 뭐 이상을 의미했냐? 단지 winning, 우승 이상을 의미했습니다. 자, 이 경험이 단순한 우승 이상의 어떤 의미를 가졌다라고 하는 건 본인한테 큰 의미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것이 뭐냐? 그것이 confirmed 해주었다. confirm은 확인시켜주다라는 거죠. 확인시켜 주었는데 그녀에게 정체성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뭐로서의 정체성? as는 뭐뭐로서, 어떤 화가로서의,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그녀에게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는 좀 긴장하고 떨리고 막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뒤쪽에서는 굉장히 큰 기쁨을 느꼈던 상황으로 심경의 변화를 찾아보시면 discouraged, 어, 낙담한이란 표현 괜찮죠? 낙담한. 그리고 delighted라고 하는 건 굉장히 기쁜이란 표현으로 사용됩니다. 굉장히 기쁜. 자, 답은 이제 찾았고요. 여기에 또 선택지에 나와 있는 단어들, 심경에 관련되어 있는 형용사들은 정말 정말 중요하니까 꼭 외우셔야 됩니다. 가볍게 뜻만 한번 체크해 볼게요. hopeful, 희망에 찬. regretful, 후회하는. 혹시 모르는 단어가 있다면 다 정리해 두시고요. 후회하는. relieved, 안도하는. 휴 하고 안도하는. grateful, 감사하는이죠. 감사하는. 이것도 정말 많이 등장합니다. 감사하는. excited, 신난. disappointed, 실망한. 실망한. depressed, 우울한. 그리고 frightened, 두려운. 자, 여기 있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여기 있는 요 심경에 관련돼 있는 형용사 표현들은 꼭 정확하게 아셔야 되니까 혹시 놓치는 게 있다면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자, 이제 지문에 대한 내용은 뭐 어렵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도록 한번 학습하실 때 완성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